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잘 지냈니?
네.
네, 안녕하세요.
안
예, 요새는 컨디션이 어때요?
네, 괜찮아요, 선생님.
그래요?
네, 응가도 좋은 날도 많고, 뭐 좀 풀어지는 날도 좀 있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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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는 조금 좋은 날이 많아졌다.
네.
예.
그런 변을 잘 못 봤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니까 평소하고 다르게 좀 변이 많이 좋아졌다.
네, 좀, 네,
예. 요새는 좀, 그러니까 그때 늘 묽은 변이었는데 요새는 좀 모양이,
네, 네. 바나나 같이 그런 똥이, 네, 나오고.
아, 그래요? 그렇게까지는 빨리 나온 건데.
아니, 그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묽어, 묽어졌다가, 묽을 때도 많아요, 선생님.
어, 어쩌다가 조금 묽은변. 어, 그래, 그런데, 그러니까 보통은, 어, 완전 묽은변만 보는 애들은 그런 바나나 똥이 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
그런데, 예. 그래도 바나나 똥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laughs> 네, 네, 예. 아, 그렇군.
약간씩 돼지는.
아, 네,
어, 근데 벌써 그렇다니까 얘는 효과는 빨리 본 셈이.
네. 아, 그래요. 오늘도 오다가 지금 휴게소에서 한번 좀 봤는데 괜찮았다고.
음, 생각보다 약효 잘 받는데, 너? 어, 어, 왜냐하면 약효가 느린 애도 애라, 애 갈 거 없이 사람들이 약물 감수성이 달라서 어, 잘 안 듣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laughs> 좋아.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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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잘 들으면 아무래도 빨리 낫죠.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 난 선생님 잠깐 네.
걔 저번에 참 그 활액막염으로 약간 절뚝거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지금은 괜찮아졌어요. 네.
그죠?
네.
예.
지금 괜찮아졌어요.
그, 그래, 뭐, 됐네, 그것도.
어,
자, 이제 맹 한번 봅시다. 지금은 이제 그 말하자면 보약 말고는 쓰는 게 없죠.
다른 거 없고, 네.
어. 그러니까 그 활액막염 하는 것도 빈혈로 인해서 성장통, 제가 볼 때는 얘를 뭐 일일이 이것도 병이다 저것도 병이다 그 할 일은 아니지.
음, 음, 음,
저쪽. 그러니까 안 먹고 가만히 있어도 낫지. 몸이 균형을 잡아가려고 되게 애를 많이 쓰네요.
음,
활발히 노력 중이에요.
음, 아,
어, 그래서 뭐 다 원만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왜 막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음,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음, 음, 네. 음, 나가도 돼.
음, 나가도 돼, 맥 봤으니까.
<laughs> 음.
그러면 이제 됐고요.
네네.
그, 그, 저기 뭐야, 어, 그, 지금 저번엔 제가 그 일부러 장 흡수력을 돕는 약을 줬잖아요.
네.
근데 이제 효과가 많이 봤는데 그래도 이제 한 번 정도는 그 약을 더 써야 할 것 같고, 그러면서도 지금 이제 몸에 공사가 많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음, 말하자면 그냥 종합적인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보충제라고 표현을 할까?
음. 더, 네. 네. 음. 보고. 음.
원래는 아니 우리 약이죠.
음.
약인데 기능을 얘기하자면 장 흡수력은 장 상태도 정상화시키지만 매일 먹는 밥을 일상적으로 정상적인 자기 대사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도록 하는 근원적 시스템을 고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일 차고.
음.
근데 이제 그동안 만성적으로 흡수가 잘 안 되고 오랫동안 그래왔기 때문에 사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필요한 걸로는 당장 보약이 필요한데 장이 흡수가 잘 안 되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음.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 차원에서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좋아졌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더 늦출 필요 없이 제가 볼 때 장약은 주치료제로 쓰고요.
네. 음.
어차피 보약은 캐봐야 하루에 뭐 한 숟갈 두 숟갈밖에 안 돼요.
음.
이거는 고제 그 발효한 약이어가지고 단지에 이렇게 들어있어서 정말 조금밖에 안 먹거든요.
아, 네. 음. 아, 네네. 음. 네.
그게 엄밀히 말하면은 그러니까 성장을 도와준다기보다 적어도 어 뭐랄까 아, 성장 방해 요인은 없애주죠.
음. 음.
어, 지가 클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는 이제 저해 요소가 많았잖아요.
음. 음. 네. 음.
그거를 이제 좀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지 클 만큼은 무난히 클 수 있는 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같이 써도 그 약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저번에도 원래는 그 보약을 드리고 싶었지만 음, 뭐 아깝지 않냐, 어, 효과 못 볼 게 뻔한데 이래서 제가 이제 한 늦췄던 거고, 오늘은 준비가 생각보다 빨리 잘 돼서, 네, 참 다행이에요.
음. 아직은 준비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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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음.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음, 저도 이 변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평생 보약 먹고 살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된다 하더라도 지가 먹는 밥이 에너지가 되고 영양이 되고 그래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죠? 그런 면에서 지금 만성적이었던 거에 비하면 사실은 지금까지 거의 그랬던 셈인데 나이가 있지 이게 금방 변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약물 감수성이 좋은 거죠.
음. 그쵸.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다행이었다고 생각해요.
네.
그 해독했죠, 근데.
네, 했죠.
어. 그러니까 또 더더욱 된 거야.
음,
그냥 먹어갖고는요, 이 약도 그렇게 빨리 흡수를 못해요.
음,
근데 해독하고 장이 준비가 싹 된 상태에서 바로 약을 먹으니까 이때닥 하고 이제 거의 뭐 게릴라 전법이 통할 수준이지 뭐.
금방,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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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약이 약을 흡수하거든요.
음,
약이 이제 활성화시키는 놈이 들어갔으니까 또 그 다음 약 먹으면 딱딱 이렇게 효과 보고, 이 상당히 전략적이에요.
음, 네. 음, 음,
저희가 이, 그러니까 저희는 단순히 처방한다고 얘기 안 하고 처방 내지 치료 계획을 디자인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생활은 어째라, 밥은 어째라, 어, 종합적이잖아.
음, 네,
그래, 이거는 그냥 약 처방 하나 쓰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제가 종합 디자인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네,
건강에 관한. 그죠?
네.
음, 그, 그게 그래서 단계도 중요하고, 어떤 사람은 뭐 자기 싫은 건 빼고 아침은 됐고 약만 좀 지주소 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그 왜 안 되는지 막 물어보고, 그러면 당신이 생각할 때는 내가 침뜸 두 개를 제시했다, 침약 두 개를 했는데 이건 안 하고 이건 안 했다. 이게 당신 선택사항이기만 한 것이 아니고, 그래 되면 이게 배제될 경우 약 처방도 바뀌어야 된다.
음, 음, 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당신 사정을 좀 들어보고 하면서, 이렇게 이게 종합적이다 보니까 요거 하나 빼면 요거 남고 이게 아니야.
음, 음, 그쵸. 음, 음, 네.
새로 조정을 해야 돼, 처방을. 그죠? 예, 그래서 좀 이게 어떨 때 환자들이 꼭 한다 놓고 약속 안 지키잖아.
음,
그럼 치료가 에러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 나는 할 거라고 믿고 그걸 계산해서 처방을 쓰거든.
그쵸. 음,
약은 아무리 뭐 몸에 좋고 좋게 해도 최대한 부드럽게 적게 쓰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음,
같은 효과만 낼 수 있으면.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입장에서 이제 대화를 충분히 해서 고려해서 답을 썼단 말이야.
음,
저 사람은 내가 자기까지 고려해서 답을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무슨 매뉴얼처럼 모본 답안을 쓴지 알아요. 어, 사람마다 다른 처방을 하니까 개인적 대화가 필요하고 상세한 정보가, 자기 정보가 오히려 제 제공이 돼야 되고, 그래서 제 진료 시간이 긴 건데 저는 매뉴얼대로 이렇게 처방을 쓰는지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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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음, 네.
이렇게 시간, 돈, 노력 뭐가 안 되냐 당신은. 어, 그게 안 되는 걸 확실히 해줘야 내가 나도 계산이 안 틀리는데, 내 앞에서는 다 한다 그래놓고 가서 안 지켜버리면 내가 한 것도 무의미하다.
음, 음, 네. 음,
어, 그때 당신은 날 탓할 수 없다.
음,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라. 그래갖고 굉장히 솔직하게 대화하는 걸 막 제가 주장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야 계산이 착오가 안 생긴다.
음, 네, 네.
네. 그런 거죠. 그래 다행히 계산대로 어, 해독하고 이어서 약 먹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제가 기대한 가장 효율적인 치료가 진행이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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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요번에 사실은 벌써 보약을 쓸 정도가 될지 몰랐는데 준비가 됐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너무 수고하신 것 같고.
그리고 저도 해독을 하고 나니까 일단 뭐 피, 핏기가 돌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맨날 항상 이제 동생하고 비교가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 해독이라는 게 사람들이 너무 오해를 많이 해서 관장으로 한다니까요.
음, 음, 음,
관장이 아니라니까. 관장 같으면 맨날 설사에 가까운 변을 보는 애가 뭐 나올 게 있어.
음, 음,
그죠? 그러니까 장내 그런 기능을 활성화시켜준다 하는 거를 해본 사람들은 아는데 우리 설사 환자도 시키거든요.
음, 음, 네. 음, 어, 음, 어, 어, 그, 네, 네, 음,
그러면 오히려 설사가 뭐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아주 정석으로 어, 타이밍 맞춰서 가장 효율적인 그 치료를 한 거죠.
네,
저번에 맥이 되게 약했는데 오늘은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공사가 활발하다고 했던 게 맥이 실해요.
네, 음, 아, 아, 음, 아, 막 뛰고 싶어서 난리더라고요.
바빠요. 일을 많이 하고 있어 몸을. 그러니까 활기가 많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뛰어도 되는데 그죠?
네, 어, 음,
몸이 이제 기운이 돌면 왜 애들이 그렇잖아. 그래서 그런 거죠.
아, 네, 아, 아, 네.
활기가 생겼어요, 실제로. 저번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네, 한동안 여기가 아팠었으니까 지금은 또 거기 이제 거기 검사는 아직 가지 않은 상태니까 삼 개월 후에 오라고 하셨으니까 네.
음, 예, 예. 예, 그때 가도 괜찮을 거예요. 이게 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주먹구구나 뭐 막연히 점쳐가 경험으로 이게 아니어서, 제가 의학은 경험이라고 하지만 경험은 뒷받침만 되지 오히려 안 되는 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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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음,
근데 비슷해 보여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 개별 처방, 개별 진단을 안 하면 어, 비슷은 할지 모르지만 어, 요만큼은 반드시 틀리게 돼 있다 거꾸로 얘기하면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음. 정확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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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엄마도 그 약속대로 치료를 잘 지키셨고, 그래서 가장 효율적으로 잘 낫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앞으로는 그러면 이거는 지금 한 다음번에도 올 때는 이 약을 한 달 먹고 네, 음, 음, 네, 네,
아, 그쵸. 제가 다음번에는 뭘 보냐 하면 지금 탕약 준 게 장치료제거든요. 그걸 이제 더 이상 안 써도 될 건가를 보고요.
아하, 네, 음, 음,
거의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속도면. 그렇게 되면 그때는 사실은 제가 안 봐도 엄마가 알아요.
음, 아, 네,
변 자체가 진짜 뭐 잘못 먹기 전에는 이제 매일 일상적으로 그런 변을 봐야 되니까.
아, 아, 음, 음, 음,
그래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엄마가 우려하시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약만 한 재 더 쓰면 되죠.
음, 음.
그때는 사실 안 오셔도 돼요.
아, 정말요.
눈으로 확인되면 굳이 온 식구가 여기까지 진찰을 하러 오실 필요 없고, 어, 전화로 상담하고 어떻다 하다 얘기하시고, 그러면 제가 당연히 장약을 더 이상 처방을 안 하겠죠.
아, 병만, 음, 아, 아, 네. 네네. 네. 아, 네. 음.
그러면 보약만 한 번 더 처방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장도 좋아졌고 하니까 먹는 거에서 계속 계속 흡수한 게 누적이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음. 음. 음.
그럼 보약도 한 번만 더 쓰면 그 다음에 쓸 이유가 없겠죠.
음. 아, 네.
지가 알아서 지금 자체적으로 다 돌아가는데 왜 보약을 써요?
음. 음. 음.
그죠?
그럼 해독은 원래는 한- 선생님 세 번 정도 하자고 하셨었거든요.
아, 그건 해야죠.
음, 네.
네, 근데 그거는 세 번 정도 해도 저는 원래는 한 달에 한 번씩 생각했거든요.
음. 네. 아하, 네.
제가 왜냐면 여덟 살이 되도록 오른변을 한 번도 못 봤다는 건 장 정상화를 기대하기가 힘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랬는데 오늘은 계획 변경이에요.
아, 네.
음. 그래서 그 대신 이제 그 내, 내년이지 어, 여름쯤이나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한 당분간은 한 이, 삼 년은, 왜냐하면 그동안 약 쓴 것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일 년에 두 번 정도로 어, 계획 수정을 해서 한 삼 년간 예, 그렇게 보면 그 이후에는 제 병원에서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 음. 해독은 해죠. 아, 음. 네. 두 번. 네. 음. 네. 네. 음. 네. 음. <laughs> 그날이 오기를.
<laughs> 아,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네, 네.
지금 이미 그렇게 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장이 괜찮, 자, 변이 괜찮아지면 전화드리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이번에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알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